나경원입니다. 육영수 여사 탄신 100주년 기념 집회를 주최하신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도 드리고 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곳 숭례문 앞에서 여러분들의 이런 외침이 정말 크게 더 울려 퍼졌으면 하는 그런 마음도 간절히 모아봅니다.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은 지금 민주주의가 하나하나 부서지고 있습니다. 국가가 해체되고 있습니다. 국회에 있으면 그것은 이미 독재 국가가 되었구나, 독재 국가가 완성되었구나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우리 의회는 사실상 들러리 역할, 거수기 역할이 강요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 국민 여러분들이 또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함께 외쳐주시고 투쟁해 주시는 것만이 우리의 헌법을 수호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자 하는 의지가 전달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제도권만을 의지해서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국민들의 외침과 국민들의 요구와 국민들의 저항이 대한민국을 지킬 것입니다. 늘 수고해 주시는 조원진 대표님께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리고 오늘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또한 머리 숙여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땀, 여러분들의 열정, 여러분들의 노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애국심이 대한민국을 구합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최고위원 김민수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선배님들께 인사드릴 수 있어서 반갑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백척간두의 상황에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가 무너지고 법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의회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대한민국 청년들의 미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무도한 정권에 맞서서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모든 국민이 이렇게 함께할 수 있기 때문에 자유 대한민국이 지켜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은 현재 전국을 돌며 투쟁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선배님들께서 제275차 태극기 집회를 개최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비록 몸이 다른 곳에 있더라도 마음은 하나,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김민수, 뜨거운 마음으로 선배님들의 힘찬 함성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국민의힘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조원진 대표님은 제가 굉장히 개인적으로 존경하는 선배님입니다. 조원진 대표님의 목소리가 대한민국을 지키는 큰 힘이 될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그리고 선배님 한 분 한 분 모두 건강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몸이 건강해야 자유 대한민국, 우리의 조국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보수 진영이 하나로 뭉쳐서 자유 대한민국 반드시 지켜낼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재명 정권 무도한 탄압을 함께 이겨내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저 김민수가 오늘 여러 선배님들을 힘차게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